오늘 하늘 너무 예쁘다.
뭐야? 하늘이?
보이지? 왜 안 보여?
난 안 보여.
키가 커서 그런가 봐. 이거 그 원주 산카페 가는 그런 느낌이다. 아, 너무 예뻐요. 날씨도 너무 좋고 동네가 엄청 예뻐요. 어딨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 예뻐.
앉아가지고 담배 피고 술 먹고 이런 거 좋다.
카페를 왔습니다. 카페가 예쁘지는 않아요. 내부가 예쁜 카페를 가려고 했더니 문을 닫아서 경치가 좋은 카페로 왔습니다. 해 질 때 보면 정말 예쁠 것 같은데 오늘은 해 질 때까지 있지를 못해서. 해 뜨니까 예쁘다. 하늘만 좀 파란색으로 탁 해주면 너무 예쁠 텐데. 저는 쿠키앤크림, 목님은 스트로베리 시켰어요. 어디다 세웠는데 차?
예. 오르막 시작한 지 거의 지금.
맛있다. 밖으로 나가볼 거예요. 아, 눈부셔! 와! 오크가 다시 왔습니다.
방문이 안 열려요. 옥님 혼자 주차하러 가가지고 혼자 올라왔는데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게 저만 안 되는 게 아닌가 봐요. 제 바로 옆방인데 저분들도 문을 열었는데 안 돼가지고
Cellphone.
Ah, sige. Paano ko na lang?
Para may access po kayo mamaya.
Ah, sige, sige. Sa yung kung saan ako nag-check-in kanina, kahapon.
Yes po, ma'am. Doon sa front desk po.
Ah, sige. Sige.
결국 로비로 다시 가고 있습니다.
No, only check out tomorrow.
Only check out
Yeah.
내가 볼 때 여기도 5성급은 아닌갑다.
아니, 애들이 이래 많이 자는데. 그러니까 카지노 못 이거 없잖아 자기야 애들이.
아니, 아무리 이렇게 많이 자도. 아니, 그런데 어쨌든 키가 이렇게 안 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공짜방이든 어쨌든.
근데 우리가 이건 좀 여기.
아.
Good evening, ma'am. Hallway. Thank you.
Thank you.
Enjoy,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아.
이 석화 등산이 좋아.
아, 맛있겠다. Thank you.
더 필요한가?
난 honey naan.
이거 먹어. 내가 먹을까 이거?
응, honey naan.
어, 여기도 갈릭 버터.
버터난.
야, this one also, sir.
응, 응. Thank you.
어, 맛있겠다 이거.
뭔데? 아, 맛있겠다, 이거. 아, 맛있겠다. 색깔 봐. 초밥하고 seafood 먹어야지, 이제.
이거 다 먹어.
3개, 4개.
4?
야.
2.
2?
야. Thank you. Thank you, sir. Alright. It's okay. Oh, thank you.
아, thank you. 벌써? 뭐 아까 many many 외치더니.
너무 고기.
이건 뭐야? 쪄놓은 걸 그냥 저렇게 신랑이 놔뒀던 건가? 걔는?
살짝, 살짝 익혀놨었겠지.
소중한 지가 다 아는 것처럼 얘기하는 거.
아니 뭐 내가 얘기하면 <laughs> 나 샹그릴라 뷔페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어, 이거 예쁘다. 이거 먹어야 되겠다.
싫어할 것 같아가지고.
예쁘다. 맛있겠쥬.
아이스크림 하나 먹어야 되겠네.
맛있겠다.
그렇게 하면 밥 먹게 되네.
왜? 오, 먹어. 먹어봐. 같은 맛이야.
다 먹을 거지 이제?
뭐, 응.
내 아이스크림 다 줄게.
어. <laughs> 아, 근데 아이스크림 사갖고 온다고?
먹을래 너?
맛있어요.
좀 필요 없어? 아, 자기 입에 타투 있지?
어. 아, 케이크도 제가 사고 싶은 게 다 나가. 카드 결제가 더 오래 걸리는 현실.
오래 걸리는 정도가 아니고 뭐, 한 명 결제하려고 하면 뭐, 한 시간씩 걸린다.
그래도 카드기가 하나로 줄어든 게 어디야. 그 전에 카드기 막 8개씩 됐는데.
미안.
샀습니다. 롤로랄라 롤로랄라. 가운이 있어서 저희는 옷 갈아입으려고요.
짜란! 넣어보겠습니다. 아니, 이거 넣고. 떠올랐어. 제니님이 분명히 거품 나는 거라고 했는데 거품이 안 나네요. 룰루랄라 룰루랄라 신나 신나 랄랄라 신나 신나 랄랄라.